안녕하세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단디하자 에이필드 유통을 단디하고 있는 남자, 멋진 남자 변우섭입니다. 저는 에이필드를 시작한 지 시간이 조금 지났고요. 음, 그러나 지금 현재 뭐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이나 다이, direct selling 다단계를 알아보시는 분들한테 오늘 이런 말을 한번 전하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뉴스나 사회 분위기가 코로나십구로 오프라인에 영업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이 힘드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지금 많이 외출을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집과 가깝게 확진 환자가 나타났기 때문에 동선이 조금 그래서 많은 외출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위기가 기회인 것처럼 온라인 쇼핑몰이 많이 활성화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뭐 하루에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는 온라인 쇼핑을 이용하고 있는, 이용하고 있고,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음, 지금의 코로나십구의 위기가 곧 기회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서, 음, 그런 분들, 쇼핑하는 그런 분들을 뭐라고 하신지 아십니까? 네, 바로 코쿤족이라고 합니다. 코쿤족. 코쿤족은 집에서 나오지 않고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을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코쿤족. 네, 저도 이제 한 보름 정도 코쿤족 된 것 같아요. 뭐 마스크도 사, 오천 원씩 주고 이렇게 구매를 했고, 밖에 나가지 못하니까, 나가기 두려우니까 솔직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에이필드 면세점 유통은 음, 제품과 경쟁력을 갖추고 에이필드는 공정한 보송 플랜을 가동하여 고수익자를 빠르게 늘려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수당과 직업일과 직업시간을 철저하게 지키며 소비자에게나 사업자에게 신뢰를 구축하고 있는, 있습니다. 네. 그런 회사가 바로 에이필드 면세점 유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믿고 지금까지 한 해 두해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방문 판매법에 정해진 최대 수당 지급률을 지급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음, 회사에서는 이천십구 년 작년에 삼십사 점 구사 퍼센트라는 것 지급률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방문, 판, 방문 판매법에 정해진 연매출 대비 수당 지급률은 삼십오 퍼센트를 꼭 지키고 있는 회사 에이필드 면세점 유통입니다. 거기에 에이필드는 뭐 팀 커미션과 추천 커미션, 매회차 뭐 이렇게 보너스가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단한 수익이 발생되겠죠. 음, 에이필드가 시작한 지 만 사 년, 오 년차가 접어들고 있는데 한 번도 아직까지는 앞으로도 그렇고 보상 플랜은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그런 걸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에이필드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아보고 공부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현재 네트워크 회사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단디 정확한 내용을 한번 알아보시고 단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뭐 회사 소개, 회사 이야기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회원과 소비자에게 외면당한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확실히 바꾸겠다는 회사, 회원이 회사이고 소비자가 회사이다. 에이필드 면세점 유통입니다. 단디하는 네트워크 사업 다단계입니다. 저 역시도 네트워크 마케팅을 단단히 하고 에이필드 유통을 단단히 하고 있는 남자, 멋진 남자 변우섭입니다. 감사합니다.